꼭 집에 가는 것 같다.
아빠 이거 가짜야?
진짜야.
진짜가 왜 여기 있어?
동물원이니까. 보자.
네 분이세요?
네. 진짜 살아있는 거북이야. <laughs> 안녕. 아, 이뻐. 아우, 좋아. <laughs> 정해진 대로만 주는 거야. 이게 모이 세트라서 강아지, 고양이 먹이도 포함이래. 이게 고양이 건가 보다.
강아지는?
상추랑 당근.
소희도 줘봐. 왔다, 왔다. 왔다. 소희야, 가만히 있는 거야.
우와.
언니 봐, 소희야.
<laughs>
어?
귀여워.
깜짝이야.
오, 점점 많아져, 새들이.
내가 줄게.
오, 갔어. <laughs>
소희야, 언니 손 봐. 언니 손 봐. 언니 손에 새 있어. 어? 소희야, 안 할래?
이렇게 주면은 여기 손까지 물 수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손바닥에 올려서
아,
소희야, 해봐.
달래네. 아빠 저기도 강아지 있던데?
응. 어머, 여기 고양이 또 있어. 나 색깔이 똑같아서 몰랐어. 건드려도 깨지도 않아.
엄마 이거 캡슐.
기다려봐, 얘도 좀.
여긴 아직도야? <laughs>
기다려봐, 얘도 좀. 이리 와.
붙이고 있어.
소희야, 언니 봐, 언니 봐, 언니 봐, 언니 손에 뭐야?
오.
손은 후이하고. 그렇지.
<laughs>
어떻게, 김소희야?
오, 대박.
시원해요?
너 옆에 봐봐. 뱀이 너 쳐다본다? 안녕 해줘.
뭘까?
클레오파트라 몰라? 아직 모르지?
오, 감싼다.
그렇지. 되고 있어줘.
언니 좀 뭐 만져?
강아지.
어.
<laughs>
너 뒤에 강아지 있어. 김소희, 너 뒤에 강아지 있어.
봤어? 만져봐.
아, 새끼 강아지. 와.
어? 얘 아까 저기 중앙에 있던 강아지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응. 어.
되게 순한 애랑.
어.
근데 얘는 꼬리에도 살이 쪄요.
소희야, 언니 봐.
얘 또 느낌이 다르지, 손에 올리니까. 이 친구는 발에 빨판이 없고 발톱이 길어요.
터프하네. 아, 뭐 한 번에.
<laughs> 오, 뭐?
아닌데! 근데 얘 만지지?
저희 지금 포천에 있는 주파크라는 실내 동물원 잘 다녀왔는데요. 가성비가 좋네요. 아이들 먹이 체험하기도 좋고, 그리고 캠핑장으로 돌아가는 길에 여기 캠핑장까지 한 3km 전에 이렇게 하나로마트가 있거든요. 아이들 간식도 좀 사고 장작도 샀습니다. 오늘은 불멍을 좀 하려고요.
실내 온도 9도다, 지금 9도.
다 켰어?
텐트 지금 켜놨어.
근데 확실히 10리터 통을 들고 있는 거랑 20리터 들고 있는 거랑 틀리다.
20리터 틀리지?
무게가.
근데 왜 질질 흘려? 그치? 맛있겠지?
삼겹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우리 장박하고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조금 이따 불멍하려고 장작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장박하는 동안 불멍을 한 번도 안 했네. 내일 철수니까 오늘은 마지막 불멍을 좀 즐겨보겠습니다.
너 4개 아니야?
저 소희 오네요. <laughs> 야, 그거 들고 와야지.
그거 내일 들고 와, 갈게.
들고 오세요.
그건 식탐을 줘, 식탐.
그거 왜 던지고 와? 저 눈오리 집게 갖다 놔. 눈오리 집게.
누구랑 얘기하세요?
그냥 지나가네. 집하고 똑같아. 집에서도 삼겹살 구워 먹으면 안방문 닫잖아.
이게 뭐야? 아.
삼겹살 집에서 맡을 수 있는 냄새.
어, 맞아. 아, 나 캠핑장이 맞네.
응.
얼었지?
슬러시야.
이쪽 거 먹어야 돼.
괜찮아, 맛있다.
왜? 얼었어?
진짜?
응.
진짜 그렇게 먹는 거야?
맛있다. 이걸 내일 걷어야 한다니.
슬프지?
아, 왜 트레일러 검사가 다가와가지고. 그거만 아니었으면 진짜 이거 연장인데. 트레일러를 구입한 지 벌써 4년이 됐네.
4년 됐어? 나 몇 살 때 트레일러 샀어?
18년도에 샀어.
18년도 2월.
그럼 나 7살 때 산 거네. 아빠 뱀도 목에 둘렀어.
그러니까 뱀도 두르고 먹이 체험하니까 체험하는 게 재밌더라고.
그 염소가
근데 새들 체험하기에는 거기가 더 훨씬 더 좋아. 파주에 그때 갔던데.
동화 힐링 캠프.
응. 소희야, 너 더럽게 밥 먹을 거야? 응?
우리 어저께 했던 그 스파클라가 얼마였어?
2,000원.
몇 개 들었지?
35개.
편의점에서 산 거 조금 크긴 한데 5개 2,000원이다.
당신은 제로콜라를 맛있어서 먹는 거야?
관리하는 거야. 5시만 지나면 엄마 보다 6시가 다 됐는데 좀 화나네. 일로와. 산책 갑시다. 뭐? <laughs> 넘어질까봐 천천히 걸어온다.
아빠.
소희 조심히. 얼음이야. <laughs> 어이구. <laughs> 일어나, 얼른 일어나, 얼른 일어나. 오메. <laughs> 그냥 슬라이딩 해버리셨네. 일로와, 소희야. 위로 올라가자. 오, 여기 너무 미끄럽다. 오, 여기 너무 미끄러워. 위로 올라가자.
쟤 뭐야?
소희야, 안 아팠어?
어. 아빠 근데 저게 방금 나도 넘어질 뻔했어.
오, 미끄러웠어. 소화 잘 되겠다.
아빠.
응.
아빠 저기 알아. 아빠 썰매 탈 수 있다?
힘들어.
울지 마라. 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나타났다 지금. 소희야, 우리 텐트 나와서 저기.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
오! 간다. 어때?
많이 오네.
그치?
<laughs> 재밌어요?
아빠, 나 아빠 믿어주고 나 엎드려 넘어졌어.
내려온다. 언니 내려온다. 오.
빼꼼. 소리야, 나 엄마 5초만 더 이렇게 딱 5초.
Come closer, dance for me. Easy, tiger, easy, let your hair down.
안 보여, 이제.
Come closer, let me see all your million
<laughs> 박수 치고 있어.
오!
faces and all your million mistakes.
오.
한 번 더.
You don't need to hide.
오!
색깔 봐, 너무 예쁘다. Blue다, blue.
Come closer so that we can be together.
오, 색깔 너무 이쁘다.
낙엽 좀 갖다 줘.
Everything that has been don't matter no more. We've burned it.
지는 눈부시니까 안 해.
All those whirlwinds can't touch us no more. We've earned it.
그냥 차 밑에 있었어.
이거 뭐야?
우와, 멋있다. 아, 무섭다. 와, 아, 무서워라. 우와, 이쁘다, 리우야.
여기 모래를 놓고 싶다, 뭐.
아,
오.
됐다, 가세요.
예.
옆에 텐트볼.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대박인데?
너 소혜 좋아할 텐데?
지금 불 꺼진다고 나무까지 주워오고 있어요.
까까가 어딨어?
응.
손 해봐.
고구마까.
어떤 거?
까까. 까까.
뭔가?
응.
두 개만?
응.
응?
별미네.
맛있지? 그냥 오징어보다 갑오징어가 더 맛있다.
음.
되게 쫄깃쫄깃해.
응.
초장도 너무 맛있어.
맨날 전세로만 다니다가 오늘은 캠퍼분들이 좀 계시니까 또 옛날에 그 묘미네.
응.
행복. 안 힘들어?
응.
너 쓰러질 것 같아. 우리 소희 피로회복제 좀 하나 먹이자.
아니, 아빠. 내가 줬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하루 종일 파이팅이 넘치냐? 그 뭐야?
아야.
아연? 그래. <laughs> 요 영양소 보충 좀 해줘야겠다.
마지막. 소희 마지막. 없어, 마지막. 끝.
생각해보니까 잘못 준 것 같아.
왜?
기력 보충하고 또 파이팅 넘칠 거 아니야. 나간다. 이제 저 정리해야겠다. 얘. 안 되겠다.
미안, 나도.
해피 물도 챙겨줘? 해피 물도 챙겨줘?
어제 오면 맨날 하는 일이 해피 물 주는 거야.
아침부터 텐션이 <laughs> 많이 up됐네. 오늘은 저희가 철수를 하는 날인데 오후에는 영상 8도가 예보가 돼 있더라고요.
<laughs> 그죠? 그죠?
안 추워?
오늘은 날씨가 안 춥네.
음?
우리 가는 날이라고 날씨도 따뜻하다, 야.
아깝다. 추웠어야 됐는데. 그래야 팩 늦게 먹잖아.
캠핑장에서 먹는 마지막 아침밥이야.
꼭 알아 이러는 것 같지 않아?
음!
생선 맛있지?
음!
아,
우리 꼭 저기집 온 것 같지 않아? 식당?
어.
무슨 식당?
막 시골 밥상 막 이런데.
우리 저번 캠핑 때 그 얘기했잖아. 청국장에 생선구이.
생선만 있으면
맞아, 엄마 청국장 생각만 해도 한 그릇 뚝딱이야.
오늘은 아침 먹는데 조금 덜 느긋하다.
마음이 급해. 지금 뭐 정리해야 되고 뭐 정리해야 되고 이게 막 머릿속에 있으니까.
어.
난 느긋한데, 아빠.
기분 오늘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소랑 산책 나가는 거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 우리 소혜. 엄마한테 뭐라 했는지 어제 생각 안 나?
응, 말하지 마.
왜?
소혜 놔줘서 고맙대. 자기 혼자였으면 심심했을 것 같대.
<laughs> 소혜가 소희 재미없다고 그랬어.
싫다 그랬어?
놀아주지도 않는다고. <laughs> 갓 태어난 애기한테. 시작됐다. 정리. 어이씨. 이거 넣을 때는 다시 뺄 일 없을 줄 알았는데.
되게 슬프네.
설거지하고 정리 시작합시다. 그래도 얼음은 다 깨주고 있어. 다 부셔줬어.
언니가 저거 눌렀어? 어, 언니가 저거 눌러줬구나, 엄마 거. 그치? 응. 얼음.
요즘 사람들은 더 이상 편지를 쓰지 않아. 왜 문자 하나에 다 담길까. 그 많은
모든 대화의 끝이 엄마, 아빠.
마주보고
엄마, 아빠, 언니, 김치, 같이. 그래, 까까. <laughs> 까까를 빼먹었어.
다음 장박을 위해서.
Yeah. 사랑해, 좋아해, 촌스럽지만 이렇게 고백해. 멋은 없어도 난 지금 진지해. 장난 아닌데 유치해, 미안해. 하지만 내 맘
어이구, 무거워.
그 어떤 세련된 말로도 대신 못해.
신발. 신발 갈아 신고. 신발.
사실 달려가 너를 안고 싶어.
점프 점프하러 가자. 가자.
어떤 표정들을 지을까 이 편지를 받을 즈음에 상상해보는 너의 얼굴 빨리 보고 싶어.
공간이 안 나서 안 들어갈 때는 다른 백으로 옆에를 한번 쳐줘야 돼.
난 사랑해, 좋아해, 촌스럽지만 이렇게 고백해. 멋은 없어도 난 지금 진지해. 장난 아닌데 유치해, 미안해. 하지만 내 맘 꾸며진 말들보다 더욱 소중한데 서툰 고백이지만 받아줘. 'Cause you are my baby. You are my baby. 푸른 밤 수놓던 그 말들이 생각이 안 나. 그래도 이런 내 맘 알아줘. You don't know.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소중한데 You don't know. 내일은 친구 말고 연인 사이. 'Cause you are my baby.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소중한데 You don't know. 내일은 친구 말고 연인 사이. 'Cause you are my baby.
저희 지금 정리 모두 끝냈고요. 트레일러도 차량에 연결했습니다. 장박 철수인데 어저께 핑거팩은 미리 뽑아놓고 아까 전에 팩을 뽑는데 잘 안 나오는 거는 옆에다가 따로 팩질을 해갖고 좀 수월하게 뺐습니다. 그거 외에는 뭐 방수포 2장 깐 거 말고는 특별하게 뭐 더 세팅한 게 별로 없어서 일반적으로 철수하는 시간하고 거의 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여기다 계속 세워놨는데 랜딩 기어도 한 번에 잘 올라갔고요. 무버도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생각보다 하나도 안 다네요. 자, 두 달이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장박을 즐겼는데요. 조금 전에 정리하는데 사장님 오셔갖고 아이 조금 더 놀다 가지 왜 먼저 가냐 아쉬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장박 뭐 이런 것도 한번 제가 여쭤봤거든요. 기회가 된다면 지금 이곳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름철에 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기. 응답하라 2022년 저희 겨울 장박 캠핑 스토리가 이걸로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봄 시즌인데요. 더욱 다양한 이야기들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